누워서 글도 쓰시고 다 하시잖아요.
어, 네네네. 밥도 먹어요.
누워서 어떻게 밥을 먹어요?
어, 그냥 밥 놓고 누워서 계속 씹으면은 맛있어요.
맛이야 있지 당연히. 미감이 뭐 눕는다고 미감이 <laughs> 사라지는 건 아니니까. 핸드폰 쥔 손에 싯다르타를 쥐어라.
네, 그러니까 막 이게, 이게 무슨 소리야? 이렇게 하면서 그래도 이제 머리를 쓰면은 네네네.
속이의 경읽기 수준으로.
오, 바로 그거예요.
네.
오, 역시 작가. 그래서
오늘 어떠셨나요?
오랜만에 동료 작가님을 만나서 이렇게 사는 얘기를 나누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사는 얘기 나눴어요, 저희가?
아니에요? <laughs> 나만의 생, 또 나만의 생각인가?
아니, 아니, 아니. 안녕하세요. 콘텐츠를 만드는 사람은 어떤 콘텐츠를 보고 듣고 읽는지 알아보는 What's in My Account! 저는 진행을 맡은 양다솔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모셔볼 분은요, 어, 분명히 웃으면서 읽고 있는데 <laughs> 눈에서는 눈물이 흐르고 있는 그 책 언럭키 스타트업을 쓰신 정지음 작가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글 쓰는 정지음이라고 합니다. 올해 서른한 살이고 어, 작가가 된 지는 이 년 반이 조금 덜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지은 책으로는 어, 세 권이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직업의 특성상 다양한 이제 글을 쓰는 분들을 정말 많이 만나게 되는데 그분들이 사실 가장 그 우상화하는 작가님 중에 한 분이 정지음 작가님이세요.
음. 아, 정말요?
네, 요즘 등단보다도 더 많은 분들이 브런치에 도전하시는 것 같거든요.
음. 네네.
나날이 더 많은 분들이 지원을 한다고 알고 있는데 어, 그 안에서도 그 대상 수상자들 중에서도 그 후에도 계속 꾸준히 너무나 좋은 활동을 보여주고 계신 작가님이시다 보니까 많이들 아, 어떤 작가님처럼 되고 싶냐 혹은 어떤 작가님의 책을 재밌게 읽었냐라고 물어보면 저는 정지음 작가님 성함을 진짜 많이 들었었던 것 같아요.
어.
젊은 에이디에이치디의 슬픔은 너무나 잘 알려진 작품이어가지고 네, 저도 그 너무너무 오늘 뵙고 싶었고 사실 민음사로 첫 책을 시작을 하셨고 민음사의 딸 같은 느낌이시잖아요.
아, 음, 네네. 민음사가 낫지 않은 민음사의 딸.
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민음사 유튜브가 사실 출판계에서 가장 핫한 유튜브인데 거기에 너무나 많이 등장을 하셔가지고 또 이렇게 핫한 분을 저희 경기콘텐츠진흥원 코너에 모실 수 있게 되어서 영광입니다.
음, 네. 저도 영광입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네.
너무 거짓말같이 말했죠?
예, 예, 예. 네. <laughs> 괜찮습니다. 괜찮고요. 거짓말이어도 괜찮고요. 이제 이 말이 진실이 되도록 저희 한번 잘 시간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요즘은 또 어떤 일을 좀 하고 계신가요? 근황이 좀 궁금한데.
최근에는 신간이 나왔습니다. 언럭키 스타트업이라는 저의 <laughs> 첫 소설집이 나와서 조마조마한 심정으로 반응을 좀 보고 있죠.
그러니까요. 한 달 정도 됐네요.
네, 네네네.
딱 이때쯤부터 반응이 오잖아요. 그쵸?
네.
구입을 해서 이제 읽고 이제 사람들이 하나둘 리뷰를 올리는 이 시점인데 어떠, 지금까지 반응은 어떤가요?
네. 어, 지금까지 이제 감사하게도 웃기다.
네.
그리고 약간 내 회사 생활 같다. 이런 얘기가 많아서 좀 슬프기도 했죠. <laughs> 이런 회사 생활을 너무 많은 분들이 하고 계시다는 것이 안타깝지 않겠습니까? <laughs> 그래서 <laughs> 슬프면서도 이제 공감을 많이 받은 거는 작가로서는 또 기쁜 그런 게 있죠.
음. 여기 뒤에 보면은 조초소보다 눈물겹고 술꾼 도시 여자들만큼 유쾌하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마침 저희 What's in My Account 일 화에, 일 화에 술꾼 도시 여자들, 네네, 원작 작가님 밑강님이 첫 화를 장식해 주셨었거든요.
아, 미, 네, 밑강 작가님. 네.
그분도 적잖이 하드코어하신 분이시더라고요. 말이 안 통하고 <laughs> 대화를 하고 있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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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그, 이거 헬멧 쓰고 나오신 거 봤어요.
그래서 정지음 작가님 아까도 잘 잠깐 얘기를 해봤지만 약간 경계가 좀 없으신 <laughs> 분인 것 같았어요. 좋은 의미로. 그래서 소설은 그냥 시작일 뿐이고 그냥 앞으로 정말 다양한 장르에서 활약을 해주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렇게, 어, 다양한 장르 그리고 바쁘고 신나는 일생을 보내는 와중에 어떤 콘텐츠를 보시는지 정말 궁금해졌습니다.
네.
어떤 콘텐츠를 또 보고 즐기시는지 리스트를 좀 만들어 봤는데요.
유튜브, 푸디랜드, 게임, 머지 쿵야 아일랜드, 책 거짓의 사람들, 나르시시즘의 심리학, 기다릴 때 우리가 하는 말들, 싯다르타, 문학의 책, 심리학의 책, 그리고 만화, 명탐정 코난까지 꼽아주셨어요.
작가님은 평소에 어떤 때 좀 행복하다고 느끼세요?
할 일이 없을 때 제일 행복해요. 그냥 <laughs> 아침에 눈을 떠서 오늘 뭐 하지? 이렇게 했는데 해야 될 일도 없고 하고 싶은 일도 없을 때 그 하루가 이렇게 스케줄에 당위성이 없을 때 뭔가 진짜 선물 받은 하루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아, 네. 작가님 그럴 땐 뭐 하세요? 그냥 아무, 그냥 누워 계세요?
네, 저 누워서 그 천장 이렇게 계속 봐요.
저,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천장 보세요?
네.
누워서 글도 쓰시고 다 하시잖아요.
어, 네네네. 밥도 먹어요.
누워서 어떻게 밥을 먹어요?
어, 그냥 밥 넣고 누워서 계속 씹으면은 맛있어요.
맛이야 있지 당연히. 미감이 뭐 눕는다고 미감이 사라지는 건 아니니까.
이런 건 전 타고나는 것 같아요. <laughs> 이런 걸 할 수 있는 그 위, 위, 위수저라고 할까요?
이 중에서 오늘 정지음 작가님을 행복하게 만드는 콘텐츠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첫 번째로 소개해 주실 콘텐츠는 무엇인가요?
첫 번째는 그 유튜브 채널인데 푸디랜드라는 채널이 있거든요.
네. 어, 나 저 처음 들어봐요.
이렇게 겉으로 봤을 때는 그 대박 맛집들의 그 셔터 올리는 거부터 장사하는 것까지 이렇게 하루를 쭉 찍는 거예요.
오, 오,
재료 준비부터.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먹방 같은 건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데 이렇게 어떤 사람들이 아침 일찍 일어나서 그 아무것도 없는 데서 시작해가지고 그 하루를 끝내기까지의 여정을 보면 되게 좀 벅차오르는 게 있어요. 왜냐면 사실 저는 계속 누워있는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러면은 몸이야 편한데 그 스스로가 진짜 엄청나게 한심해지는 그거를 이기기가 힘들어요. 근데 이렇게 유튜브로 남들이 열심히 진짜 열심히 사는 걸 보면 너무 좋아요.
오.
근데 사실 그 음식이 나한테 오기까지 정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고생과 시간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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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 신길이래.
음. 서 있는 사람들의 고생.
손길. 손길. <laughs> 손길이 다 있나 이런 걸 생각하면 결과적으로 음식 맛도 좀 좋아져요.
그럼 먹는 건 좋아하세요?
술이랑 같이 먹을 때 음식을 좋아하죠. 근 조용히 해!
꼬르륵 소리 나는데?
어른들 얘기하시네. <laughs> 조용히 해! 어. 에, 단속했어요.
아, 네.
자꾸 먹는 얘기하니까 그렇잖아요.
직장인이셨다가 작가가 되셨잖아요. 두 가지 삶이 무엇이 다르고 어떤 게 더 만족스러우신가요?
그러니까 이제 직장인의 삶은 단체 줄넘기고 어, 창작자의 삶은 약간 이어달리기.
네.
약간 회사에서는 각자 일이 있어도 그게 동시에 이뤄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한 사람 삐끗하면은 결국 다 줄줄이 그렇게 될 수밖에 없죠.
넘어진다. 네네네.
근데 창작은 아무래도 단계가 다 있으니까 바톤이 이렇게 딱 되니까 어, 그런 게 좀 편하면서도 조금 외로운?
아, 아, 그쵸, 그쵸, 네네.
너무 나만의 고통. 너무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앞서 <laughs> 출간하신 두 편은 에세이였고, 이번엔 정말 소설인데요.
네. 네.
또 새로운 즐거움이 있으시지 않았을까 싶어요. 이건 저도 정말 너무 궁금한, 어, 부분인데, 에세이와 소설을 쓰실 때 각각 어떤 즐거움과 매력이 있으셨나요?
네. 아시겠지만 에세이도 이렇게 완전하게 진실은 아니고 소설도 이렇게 완벽하게 허구일 순 없잖아요.
그쵸. 저는 에세이가 더 불화일 때가 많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약간 에세이를 쓸 때는 이거 말해도 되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소설 쓸 때는 이게 말이 되나? 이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에세이는 어, 오히려 좀 조심스럽고 소설은 좀 그래도 경쾌한 면이 있죠. 이렇게 일상에서 하면 안 되거나 할 수 없는 일들을 소설에서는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게 좀 좋기도 하고
앞으로 내가 이거보다 더 나은 걸 쓸 수 없을 수도 있는데 근데 이거 이렇게 열심히 썼는데도 이것밖에 반응을 얻지 못했구나. 뭐 그런 여러 가지 생각 들진 않으세요?
음, 저는 두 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어차피 가치로운 일? 그러니까 만약에 책이 인기가 많아요. 근데 그러면은 공감이 잘 된다는 얘기고 대중적이란 얘기고 책이 내 무대 생각, 생각보다 반응이 없다. 근데 그러면은 뭐 개성적이란 얘기겠죠? 그래서 그러니까 그런 고민이 들 때는 어떤 결론으로 가도 글이 나쁘지 않게끔 결론을 설계하고 내가 어느 쪽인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음. 두 번째 콘텐츠도 한번 소개해 주시죠.
두 번째 콘텐츠는 헤르만 헤세의 싯다르타라는 책입니다. 근데 이거를 <laughs> 다 읽어보진 못했어요. 그러니까 왜냐면 좀 <laughs> 진정이 필요할 때 이런 책을 가만히 보고 있으면 한없이 진정이 돼요.
네.
왜냐면 무슨 말인지 모르니까.
아.
그래서 일단 고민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게 이 눈앞에 텍스트를 이해하고 싶으니까 그 잡념을 없앨 수 있거든요. 그리고 그래서 이 얘기를 저는 아무리 봐도 알아듣지 못하기 때문에 계속 읽는 거예요.
근데 약간 마음이 그렇게 하, 막 그럴 때는 텍스트가 아예 눈에 안 들어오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런 용도인데 그런다고 해- 해서 이제 막 핸드폰 붙들고 있으면은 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차라리
핸드폰 쥔 손에 싯다르타를 쥐어라.
네, 그러니까 막 이게 이게 무슨 소리야? 이렇게 하면서 그래도 이제 머리를 쓰면은 네네네, 오 바로 그거예요.
속이의 경읽기 수준으로. 네.
오 역시 작가. 그래서 보면은 하나도 이해가 안 돼요. 막 인생은 고해이며 세상은 온통 번뇌로 가득 차 있지만 번뇌로부터 해탈하는 길이 발견되었다. 막 이런 거 있어요. 그래서
보면서 행복한 그런 책이라기보다는 불행을 멈춰주는 그런 책에 가까운 거네요.
음, 네. 네, 고전에는 늘 힘이 있으니까.
네. 어, 글이 쓰고 싶을 때 안 써질 때 그럼 작가님은 보통 뭘 하세요?
글이 쓰고 싶은데 안 써질 때는 동기부여를 보상에서 받는 사람이 아니고 벌, 벌에서 받는 사람이라서 그러니까 내가 이걸 하면 더 좋아질 거야 보다 이걸 안 하면 큰일 날 거야 해서 훨씬 동력이 나오거든요.
네. 네. 아, 그런 사람 있죠. 예.
그래서 그냥 막 감옥 가는 상상. <laughs> 이거 계약 못 지켜서.
근데 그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되는 상상이잖아요.
그러니까 괴로움을 일부러 주는 거죠. 해야
지음아, 너 이거 안 쓰면 감옥 갈 거야 이렇게요?
저도 제가 좀 안타까우니까 이렇게까지 해가지고 일을 하려고 하는데 일이 안 되는 게 안타까우니까 그 감옥 가는 상상이 제일 그 효과가 진짜 좋아요.
어.
효과가 진짜 좋고
구체적으로 어, 막 자세하게 상상하세요? 뭐 독방 가는 것도 상상하고.
네. 그리고 그 깜빵 동기들이 나 괴롭히는 것까지.
아, 그리고 그게 있죠.
네.
그러니까 저도 회사원을 해봤잖아요.
네.
근데 그러면은 이제 그 외부 협업처에서 나같이 굴면 이분이 얼마나 곤란해질지 제가 상상이 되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나 때문에 늦어졌는데 사과는 이분이 하고 뭐 그럴 것들이 상상이 되면은 사실 마음이 편치 않죠. 그러니까 남의 운명에 그렇게 소금을 뿌리고 뭐 저는, <laughs> 저는 뭐 잠이 오겠습니까?
시간.
그래서 최대한 이제 노력하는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늦을 때도 있고 깜빡할 때도 있고 <laughs> 죄송할 따름이죠.
작가님을 행복하게 만드는 마지막 콘텐츠 무엇인가요?
마지막 콘텐츠는 이상심리학 책들을 좋아해요. 이거는 근데 두 권 다 그 나르시시즘이라는 거에 대한 책이거든요. 근데 되게 재밌게 읽었어요.
음.
특히 이 나르시시즘의 심리학 이거는 쉽고, 그다음에 이 거짓의 사람들은 사례가 진짜 많이 나와 있어요. 너무 재밌는 거예요, 소설처럼.
음.
여러분들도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는. 왜냐면 세상이 좀 그 이해가 돼요. 이제 거짓의 사람들 저 책에 보면은 그 나쁜 사람이란 뭐냐, 악인이란 뭐냐 이거를 계속 탐구하는데 제가 정말 인상 깊었던 게 나쁜 사람은 책임지지 않는 사람이래요.
음.
그러니까 자기가 너무 소중해서 자기는 절대로 이걸 책임질 수가 없는. 근데 이제 그걸 다르게 얘기하면 남한테 책임을 전가하고 어, 이렇게 뒤집어 씌운다는 그런 얘기잖아요.
음. 음. 네.
재밌었고 그다음
아, 제가.
<laughs> 아니 그러니까 저는 그런 사람들을 보면 이해가 너무 안 돼가지고.
아, 근데 저도 무슨 말씀인지 너무 알겠고, 심리학적으로 삼 대 악이라고 불리는 게 사이코패스, 소시오패스만 알려져 있는데 그 안에 나르시스트도 있거든요.
네.
근데 사실 그런 선, 선과 악에 대한 문제는 사실 정말 철학적이고 근본적인 문제잖아요.
네.
그런 면에서 사실 나르시시즘이라고 하는 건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악인이라고까지는 인식하고 있지는 않은데 사실상 너무 많은 사람들에게서 보여지는 모습이고 그거를 이해하려고 하는 거는 너무나 좋은 시도인 것 같아요.
네.
자, 그럼 젊은 에이디에이치디의 슬픔에서 어, 이 책에 대해서 나의 과거 혹은 미래와 화해하려는 기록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기도 했고, 언럭키 스타트업 이번 신간의 경우에도 어, 결말에 결말이 약간 좀 한풀이 같고 대리만족 같은 느낌이 좀 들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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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글을 쓰면서도 작가님도 혹시 힐링이 좀 되셨나요?
네. 작가가 근데 제목 따라간다 막 이러잖아요. 책 제목이 어쩌다 이렇게 됐을까 했더니 내가 소재를 채택할 때 그런 거를 먼저 지금 해소하는 단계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네네.
안 좋은 거부터, 안 좋았던 거부터. 근데 그렇게 따지면 말씀하신 것처럼 해소의 의미일 수도 있고, 그리고 특히 저는 싫은 사람이나 사람 간의 싫은 에피소드에 대해 쓰는 걸 좋아하는데 그 이게 책으로 나와서 국회 도서관에서 보관이 될 걸 생각하면 되게 기분이 좋아요. 그러니까 내가 약간 <laughs> 두고 보자 약간 이런 심리로 썼는데 그게 이제 장서 보관함에 해서 절대로 없어지지 않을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면 뭔가 의미가 있다는 생각도 들고 뭐 힐링?
네.
뭐 그렇게도 말을 할 수 있겠죠?
대환장 그 정지음 작가님과 대화를 나눠봤는데요. 오늘 어떠셨나요?
오랜만에 동료 작가님을 만나서 이렇게 사는 얘기를 나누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사는 얘기 나눴어요, 저희가?
아니에요? <laughs> 나만의 생, 또 나만의 생각인가?
아니, 아니, 아니. 사는 얘기도 중간중간 나오긴 했는데 지금까지 얘기했던 많은 그 게스트분들 중에 사는 얘기 제일 많이 한 것 같긴 해요.
음.
어.
어차피 근데 무슨 얘기를 해도 사는 얘기예요. 그래서.
맞는 말씀이죠. 갑자기 이제 중간중간에 이렇게 툭 치고 나오는 이 애늙은이 같은 그 정리 멘트. <laughs> 아, 이것 때문에 이제 작가님을 좋아하나 봐요. 약간 이상한 사람 같다가 외계인 같이 자-, 자꾸 얘기하다가 갑자기 뭐 현자같이 막 한마디 턱턱 하시는 게 작가님 매력이신가 봐요. What's in My Account, 어, 이렇게 멋진 게스트분과 함께 또 세상 온갖 콘텐츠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아쉽게도 오늘이 마지막 시간입니다. 하지만 경기콘텐츠진흥원의 이야기는 쭉쭉 이어질 거니까 다른 시리즈들도 어, 기쁜 마음으로 함께 기다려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그동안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와 정지음 작가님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